안녕하십니까, 강창희입니다. 40대부터 시작하는 행복 100세 자산관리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요. 오늘은 싱글의 시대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더 빠른 속도로 싱글의 시대, 혼자 사는 노후가 보편화되는 시대가 되고 있는데요. 얼마 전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의 50대의 남성분 중에 부인이 먼저 떠나고 혼자 되는 분이 1년에 2만 명 정도 생긴답니다. 또 여자분들은 남편 먼저 떠나고 혼자 되는 분이 1년에 9만 명 정도, 보통 남편이 먼저 떠나지요. 그런데 남자분들은 부인이 먼저 떠난 뒤에 혼자 남아서 평균 9년에서 10년쯤 살다 세상 뜨는데요. 여자분들은 15년에서 16년 혼자 사신다는 겁니다. 징그럽게 혼자 사시는 거죠. 그러면 그게 싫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연하의 남자와 결혼하면 됩니다. 그래서 작년에 결혼한 백상 중에서요, 초혼인 경우에는 17쌍이 연하의 남자와 결혼했다는 겁니다. 3년 전인가 그 축구선수 기성용, 한혜진 결혼하는 거 보셨죠? 8년 연하입니다. 그렇게 했어야 되는 거죠. 근데 결혼하신 분들은 이제 뒤늦게 물릴 수도 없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준비나 단단히 하는 수밖에. 이렇게 정상적으로 결혼해서 살아도 혼자 남아서 사는 기간이 이렇게 긴데요. 요즘 또 뭐가 문제냐? 돌싱 유행입니다. 돌아온 싱글. 결혼했다 이혼한 분들이요, 1970년대만 해도 연평균 15,000건 정도밖에 없었는데 이게 2017년에는요 10만 6천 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옛날에 우리 어머니 세대들은요, 결혼해서 실망을 하면 팔자라고 생각하고 희망을 버렸는데 요즘 여성들은 결혼해서 실망을 하면 남편을 버린답니다. 근데 옛날에는요, 결혼해서 4년 이내에 아이고 실수했구나 그러고 이혼하는 비율이 제일 높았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결혼해서 20년 이상 된 소위 말하는 중년 황혼이혼의 비율이요, 90년도만 해도 5%밖에 안 됐는데 작년에는 31%. 지금요, 형태별로 볼 때 비율이 제일 높은 게 뭐냐면 중년 황혼이혼입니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분들은 지긋지긋해서 그냥 혼자 살아올 겁니다.
일본은 65세 이상 노인 중에서 혼자 사는 독거노인이 600만 명, 16%, 6분 중에 한 분이 혼자 삽니다. 근데요, 우리나라는 혼자 사는 노인의 숫자는 아직은 137만 명. 왜? 일본이 지금 우리의 인구가 2.5배가 되고요. 고령화율이 우리가 일본의 절반 정도니까 숫자는 아직 137만 명인데 퍼센트로는 19%, 5분 중에 한 분이 혼자 삽니다. 지금 현재도요, 혼자 사는 노인의 비율은 우리가 일본보다 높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5,100만 인구 중에 65세 이상 노인 비율이 14%인데 일본은 28%, 두 배가 넘습니다. 저 잘 나가던 일본이 20년 넘게 맥을 못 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노인 비율이 높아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우리도 앞으로 십몇 년 지나면 지금 일본처럼 초고령 사회가 될 겁니다. 그때 가면 우리나라도 혼자 사는 노인의 숫자가 얼마나 많아지겠는가. 그 다음에 또 문제는 뭐냐면요, 요즘 젊은 분들이 결혼을 안 하거든요. 50세까지 결혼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사람을 뭐라고 하냐면 생애비혼, 평생비혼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평생비혼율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80년대만 해도요, 남자가 0.4%, 여자가 0.3%. 그때는 결혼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요, 2015년에는 남자가 10.9%, 여자가 5%로 늘었습니다. 근데 놀란 건 이웃나라 일본입니다. 일본 남자의 23.5%, 4명 중에 하나, 여자의 14.7%가 50살까지 결혼 한 번도 안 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요, 뭐가 좋은 거라고 일본을 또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2035년이 되면 우리나라, 일본 다 똑같이 남자는 30%, 여자는 20%가 이 결혼 한 번도 안 하고 세상을 떠날 거랍니다. 내 아들이, 내 딸이 이 안에 들어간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생각해 봅니다. 옛날에 우리 세대는 왜 다들 결혼들을 했을까? 그때는 결혼을 하면요, 부모 밑에 있을 때보다 좋아질 확률이 높거든요. 한 방에 형제 우글우글 살다가 결혼하면 세 방살이라도 단둘이 삽니다. 이불도 새 거고. 그런데 요즘 젊은 친구들이 결혼해가지고요, 부모 밑에 있을 때보다 좋아질 확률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머니들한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이놈들 다 내쫓아서 불편하게 만들어야 된다. 왜 선진국에서 고등학교만 나오면 애들 내쫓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안 나가려면 돈을 받든지. 뭔가 이 특단의 조치가 없는 한 이 싱글의 시대를 지금 막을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요, 가족은 해체가 되고 노인 동거, 시골 가보세요. 마을회관에 노인애들 모여 살잖아요. 여기서 만난 사람, 취미가 같은 사람이 오히려 가족보다도 더 가까워지는 새로운 유연사회가 형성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좋고 나쁘게 문제가 아니라 세상이 이렇게 바뀌고 있는데 도대체 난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 이걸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는요, 젊은 친구들이 혼자 사는 1인 가구, 독거노인 1인 가구, 1인 가구 비율이 28%로 지금 비율이 제일 높습니다. 근데요, 유럽 가면 훨씬 더 높거든요. 스웨덴은 전국 평균 40%, 수도 스톡홀름은 50%, 온 천지가 그냥 혼자 사는 겁니다. 그러면 스웨덴은 우리보다도 우울하고 불행한 나라일 것 같죠? 근데 스웨덴이 세계에서 5번째로 행복한 나라래요. 왜냐? 이 가족이 아니라도 연금이 발달돼 있어서 죽을 때까지 먹고 살 걱정은 없는 거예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 가족이 아니라도 지역사회, 새로운 유연사회에서 외롭지 않게 고독하지 않게 사는 방법을, 행복을 찾는 방법을 미리미리 준비했기 때문에, 문제는 우리도 이렇게 가고 있는데 도대체 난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 이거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십몇 년 전에요, 일본의 책방에 가니까 이 혼자 사는 노후에 관한 책들이 쫙 깔려 있는 겁니다. 제가 그때만 해도 참 별로의 책도 다 있네. 이거서 그런 책을 다 사왔는데요. 그게 일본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3년 전에 책을 한 권 써가지고요, 이 책이 잘 팔리는가, 이 시내 어느 큰 책방에 한번 가봤거든요. 근데 한쪽에 화제의 책이라는 코너가 있는데요. 거기에 혼자 사는 삶에 대한 책이 20권이 쫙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도. 깜짝 놀랐어요. 보세요, 문책인가. 혼자 사는 노후 어떻게 대비할 거냐? 혼자 사는 노후 두렵지 않다. 혼자 사는 노후 즐겁게 사는 방법. 그게 남자분들은 마지막 책을 한번 잘 보세요. 여자의 활로, 남자의 말로. 남자분들은 다른 것보다도 사모님한테 잘하셔야 돼요. 부부가 같이 살다가 나이가 들어가지고요, 남편은 혹시 부인이 먼저 돌아가시면 갑자기 심약해진답니다. 그래서 3년 이내에 돌아가실 확률이 높대요. 부인이 돌아가셨는데도 10년 이상 사는 남자, 그건 아주 독한 남자래요. 근데 반대로 여자들은 같이 살다가 남편이 먼저 돌아가시면 의리상 한 달 슬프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귀찮은 존재가 없어져가지고 15년 이상 산다. 아까 지난 시간에 보셨잖아요. 이런 책이 지금 일본에서 70만 부, 100만 부씩 팔고 있고 우리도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오래 사니까. 자, 그러면은 이 싱글의 시대, 혼자 사는 노후가 보편한 이 시대에 그러면 어떤 준비를 해야 될 건가? 싱글의 시대에 어떻게 대비해야 될 건가? 이걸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혼자 살더라도 연금, 보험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먹고 살 걱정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혼자 살더라도 연금, 보험을 제대로 준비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 새로운 유연사회에서 외롭지 않게 행복을 찾는 방법을 미리미리 준비해 두는 거.
가족이 아니라도 이런 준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보통 남편이 부인보다도 7년 정도 평균 세상을 일찍 떠납니다. 그리고 나이로 보면 대개 남편이 서너 살 정도 위지요. 그래서 대개 부인들이 혼자 남아서 10년 이상을 사셔야 되기 때문에 남편 중심의 노후 준비가 아니라 이 혼자 남는 부인 중심의 노후 준비를 미리미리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아는 지방의 어느 유명한 변호사 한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은 80몇 살에 돌아가셨는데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그 미역국에다가 식사 잘 하시고요. 동네 다방에 가서 다방 마다 먹고 농담 따먹기 하다가 집에 돌아오셔가지고 벽에 기대고 아 피곤하다 그러고 돌아가셨대요. 근데요, 이분이 대단한 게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분 소유로 돼 있는 게 전화기 한 대밖에 없더래요. 그러니까 자식들이 이 재산으로 분쟁 소지를 할 소지를 남겨놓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부동산이 하나 있는데 세를 받아먹는 부동산인데요. 이거의 소유권은 자식한테 줬는데 사용권은 사모님한테 준 거예요. 그러니까 사모님 돌아가실 때까지 월세는 사모님 겁니다. 그런 식의 혼자 남는 부인에 대한 준비랄까요? 배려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주거 형태의 합리적인 선택이 중요한데요. 노후에 대형 고층 아파트에 사는 문제, 혼자 남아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최근 일본에서는요, 둘이만 있거나 혼자 남으면은 18평에서 20평짜리 병원 가깝고, 그 다음에 이 문화시설 가깝고, 재미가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쇼핑 가깝고, 이런 데 사는 게 유행하기 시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 합리적인 주거 선택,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식의 준비를 지금부터 미리미리 생각해 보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두 번째 강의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